우리 서시도 이번에 또 작곡을 해주셨는데 우리 작곡가 선생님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우리 저 안에 계시는구나. 우리 저쪽에 손 흔드시는데 저분이 우리 단신가하고 서시 작곡해 주신 분이니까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공수처법하고 연동형 비례대표제 악법 중에 악법이라는 걸 이제 아시죠? 공수처는 그야말로 사법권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권력하에 두겠다는 겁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하나 한 명 한 명의 국회의원이 헌법기관임을 완전히 무시하고 정당끼리, 그것도 새빨간 정당끼리 나눠먹겠다. 그래서 입법부를 장악하겠다는 겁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이 공수처법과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되면은 자유한국당은 해체해야 됩니다. 이 법 올린 것도 자유한국당의 나경원이가 올리고 쇼들 하지 마라 말이야. 싸우려면은 제가 몇 번에 걸쳐서 지금 국회 구조로는 필리버스터에서 싸울 수가 없다. 100만, 200만, 1000만 명이 여의도에 모여서 피를 흘리는 투쟁이 아니면은 이 악법을 막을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의도에 텐트를 치고 12일째 거기서 자고 있는데 자유한국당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상정만 하면 필리버스터 해가지고 그걸로 통과시키는 거 맞겠다. 아직도 이 토착 빨갱이 세력들을 모릅니까? 죄 하나 없고 뇌물 한 푼 받지 않은 대통령을 불법 탄핵 거짓으로 권력 찬탈한 세력들입니다. 촛불 빨갱이 세력들이 촛불 쿠데타를 촛불 혁명이라고 거짓으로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사회주의 국가, 공산주의 국가로 만들겠다는 세력들이에요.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소위 말하는 좌파들, 일반 좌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의 목적은 대한민국을 그냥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그냥 없애버리고 사회주의, 민중민주주의 그런 자기들 생각하고 같은 빨간 사람들끼리 국가를 운영하고 50년, 100년 좌파 독재 정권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유일하게 이 토착 빨갱이 세력하고 싸울 수 있는 세력, 우리 공화당과 또 그 지도자는 유일하게 한 분, 박근혜 대통령밖에 없는 겁니다. 대통령께서 병원에서 서청대로 이감되시는데 언론에서 다 나왔으니까 대통령이 가셔도 된다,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 놈들이 지금 언론 방송들이 서청대 가시자마자 이틀 만에 또다시 또다시 고통스러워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는데 이 인간들은 거짓말로 또 거짓말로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천벌을 받을 겁니다. 천벌을. 그들이 지은 죄는 멀쩡한 대통령을 탄핵시킨 죄, 멀쩡한 대한민국을 무너뜨린 죄, 멀쩡한 국민들을 분노하게 만든 죄, 멀쩡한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비전을 뺏어간 죄, 이러한 죄인들을 절대 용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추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투쟁하는 것은 역사가 우리에게 내린 명령이, 그 명령이 너무나 준엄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명령을 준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망하게는 하지 말라고, 절대로 우리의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뺏어가지 말라고, 절대로 죄 없는 대통령이 감옥에서 돌아가시지 않게 반드시 구출하라고. 이 역사는 지금의 2019년 우리에게 그러한 명령을 내리시고 계십니다. 존경하는 애국우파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당당하게 그 명령을 따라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당당하게 대한민국을 구출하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한테 주어진 역사적 책무면 우리는 당당하게 그 책무를 수행합시다. 우리에게 어떠한 고통과 고난이 있더라도, 어떠한 가시밭길이 있더라도 우리는 당당하게 우리의 길을 갑시다, 여러분.
세계가 여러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공화당이 생각하는 이 태극기 혁명이 성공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저항하지 못하고 토착 발갱이들에게 대한민국을 넘겨줄 것인가? 그들은 똑똑히 우리를 지켜봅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투쟁활동, 행동 하나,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는가, 우리의 걸음 하나하나를 그들은 지켜봅니다. 우리 공화당답게 당당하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투쟁의 역사를 이루고 태극기 혁명을 완수하자. 저는 3년 가까이 여러분과 같이 하면서 그 고통의 시간을 보면서 많은 가슴이 찢어지는 상황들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 아픈 것은 동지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우리끼리 싸우러 여기 온 게 아닙니다. 우리의 적은 반드시 북한의 김정은 정권이고 죄 없는 대통령을 권력 찬탈한 문재인 이 토착 발갱이 세력들이고 대통령의 등 뒤에다가 비수를 꽂은 바로 배신자 세력들입니다. 싸우더라도 대통령 구출해놓고 배신자들 처단하고 대한민국 땅에 다시는 종북 친북 주사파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만들고 난 다음에 싸우도 싸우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추운 겨울 날씨에 분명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간다는 결의를 다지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따님답게 굴종하지 않고 아픔을 이기고 반드시 우리의 선두주자로, 우리의 지도자로 반드시 나선다는 것을 여러분은 확신을 하셔야 됩니다. 대통령이 나오시는 그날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우리의 목표, 우리의 목적인 자유민주주의를 다시 되찾는 데 함께 투쟁합시다. 악법 중에 악법, 공수처법을 저지하자! 입법기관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독재정권, 좌파 독재정권의 하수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저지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여론공작, 선거공작, 민간인 사찰 공작, 금융공작, 공작정치 문재인을 끌어내자. 동지들, 자신있게 당당하게 함께 투쟁하자. 다들 일어나십시오. 큰 목소리로 가슴이 서늘하도록 토착 빨갱이 세력들을 몰아낸다는 결기를 가지고 다 함께 투쟁하자. 동지들, 준비되셨습니까? 오늘은 서울역에서 광화문, 광화문에서 마포역, 마포역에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국회로 진격하겠습니다. 썩어빠진 국회로 진격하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가자 광화문으로. 가자 광화문으로.